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유튜브 설춘환 캠퍼스의 설춘환 교수입니다. 네, 오늘은 저 유튜브 설춘환 캠퍼스의 지식인 코너 시간입니다. 오늘은 간단한 부동산과 관련된 4개의 용어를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뭐 하루에 4개의 용어를 이해한다라고 하는 것은 또 상당합니다. 1년이 365일이기 때문에 하루에 4개 용어, 그러면 1년에 총 한 1200, 300개 넘어가는 거지 않습니까? 대단한 지식인이 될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해보기도 합니다. 오늘 알아볼 4가지 용어 중에 첫 번째 용어는 바로 시행자입니다. 시행자. 두 번째는 시공자입니다. 시공자. 세 번째는 분양자입니다. 분양자. 네 번째는 수분양자입니다. 수분양자. 자, 그러면 하나씩 간단간단하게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먼저 여러분, 첫 번째, 시행자. 시행자는 우리가 여러분 부동산을 개발하잖아요. 그 개발의 주체를 우리가 사실상 시행자라고 한다. 어찌 보면 개발하는 어떤 땅 소유자, 사실상 시행자라고 한다라고 하는 점. 이를테면 우리가 여러분 뭐 재건축하잖아요. 또 재개발하잖아요. 땅 소유자인 조합이 있죠. 조합 같은 사람들을 시행자라고 한다. 여러분, 제가 어떤 땅이 있어요. 땅이 있어. 그 땅에다가 건물을 짓고 싶다. 빌딩을 짓고 싶다. 상가를 짓고 싶다. 그럴 때 그 땅에 대한 개발 또는 땅에 대한 소유자, 바로 그런 사람을 시행자라고 한다. 시행자는 다른 말로 이때는 건축주하고도 비슷한 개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시공자가 있습니다. 시공자는 사실상 시공을 하는 업자, 공사를 하는 업자. 이를테면 시행자와 공사계약, 그것을 다른 말로 도급이라고 하는데 그 도급, 발주를 받아서 공사를 하는 자를 우리가 시공자라고 한다. 통상 여러분 건설 회사들을 시공자라고 하죠. 삼성물산, 대우건설, 롯데건설, 뭐 대림건설 등등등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셋째, 분양자 있습니다. 분양자는 실제 분양을 하는 사람, 분양을 하는 회사, 분양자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여러분 아파트를 분양하죠. 어떤 시행사가 아파트를 분양한다. 또 오피스텔을 분양한다. 일단 어찌 보면 사실상 개발의 어떤 주체가 많은 사람들한테 아파트나 오피스텔을 분양할 수 있습니다. 분양자.
네 번째, 수분양자란 말이 있죠. 수분양자. 말 그대로 분양을 받는 사람들이에요. 내가 청약을 했더니 당첨이 됐다. 수분양자. 분양을 해주는 사람들을 분양자. 그런 분양을 받는 사람, 수분양자. 저나 여러분들은 통상은 수분양자가 되는 거죠. 네. 분양자는 시행자가 통상 분양자가 된다. 이렇게 여러분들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간단한 4개의 용어를 알아봤습니다. 사실상 어떤 개발의 주체, 이익과 손실을 함께 보는 자, 바로 시행자. 시행자한테 공사 계약을 맺고 실제 공사만 하는 자, 시공자. 아파트를 갖다가 분양을 하는 업체가 있겠죠. 예, 사실상 분양자. 그러한 분양을 받는 사람들, 우리 같은 사람 바로 수분양자. 이렇게 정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시행자, 시공자, 분양자, 수분양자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저 유튜브 설춘환 캠퍼스에서는 늘 가장 공신력 있고 유익한 지식인 코너를 최선을 다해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늘 여러분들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저희 네이버 카페 설춘환 캠퍼스에서 질문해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늘 저와 여러분의 무궁한 건승을 기원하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설춘환 캠퍼스.